어, 오래간만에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참 오래도 살았습니다. 저는 일본 제국주의 교육도 좀 받았습니다. 이승만, 박정희를 거쳐서 윤석열까지 다 겪었습니다. 많은 산을 넘어왔습니다. 아직도 넘어야 할 산이 남았는데 어, 제 인생은 서산마루에 벌써 걸려 있습니다. 이 긴 인생을 살면서 한마디로 느낀 것은 우리에게 아직 해방은 오지 않았다. 한마디로 줄여서 얘기합니다. 일제 삼십육 년하고 해직교사 삼십삼 년이 뭐가 다릅니까? 아직 해방은 오지 않았습니다. 전교조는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그대로 열을 다해서 실천해 왔습니다. 전교조를 탄압한 정치 권력은 우리 헌법을 짓밟았습니다. 우리 헌법 정신은 뭡니까? 딱 세 마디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한다. 두 번째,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기한다. 세 번째, 대한민국은 교육 자주성을 지지한다, 확보한다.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한다입니다. 이 헌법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 법통, 대한민국 법통, 임시정부 법통을 지켜오고 있다는 걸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법통을 조금 더 얘기하면 조소앙 선생이 주장한 삼균주의입니다. 삼균. 삼균은 뭡니까? 정치의 균등, 경제의 균등, 교육의 균등입니다. 균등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교육입니다. 예, 조소앙 선생이 주장한 거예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부터 대한민국은 이 삼균 정치를 기본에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은 교육은 정치의 도구에 불과하다고 어, 그 누구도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교조는 헌법을 지킨, 헌법을 실천한, 오히려 표창받아야 할 그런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가 어, 교, 어, 해직교사 어, 출판기념회를 열어서 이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조촐하게 하는 것이 어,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일제시대 말기쯤에서 시인 윤동주는 일본을 백골이라고 했어요. 백골. 그 시에 보면은 백골 몰래 아름다운 또 다른 고향에 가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백골이 해방된 이후에도 물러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이렇게 온갖 정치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심적인 게 교육이에요. 교육은 뭐냐? 빌딩의 철근과 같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우리 정치사에서 철근을 뽑아버리면 무너지죠. 요즘 정치가 혼란스럽죠? 교육을 제대로 어, 인정하지 않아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새롭게 느껴야 할 것은 아직도 이 깜깜한 시대, 이 깜깜한 어둠의 시대에 전교조 그리고 해직교사 백서는 우리 시대의 등불이요 횃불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꺼지지 않을 영원히 타오르는 횃불입니다. 교육백서 출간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